Little boxes on the hillside, little boxes made of ticky-tacky, little boxes.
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토리입니다. 이스케이프 룸 다들 보셨나요? 저는 뒤늦게 봤는데요. 소우가 생각이 많이 났지만 그래도 흥미진진하게 봤습니다. 영화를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이 편이 나올 것 같았는데요. 그래서 캐릭터 분석과 이 편 내용 예상 스토리를 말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영화 이스케이프 룸은 방탈출 게임을 모티브로 한 공포 영화인데요. 성별, 연령, 출신도 모두 다르고 초면인 사람들이 초대장만을 가지고 세계 최고의 방탈출 게임 회사 미노스에 모이게 되면서 시작합니다.
From Minos Escape Rooms.
우승자는 거액의 상금을 준다고 하지만 사실 그것도 미끼죠. 먼저 이 영화의 마지막 생존자 중 한 명인 조이. 전형적인 이과 학생으로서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 혼자 공식을 푸는 걸 좋아하죠. 성격도 굉장히 소심하고요. 하지만 각 방마다 실마리를 풀어가는 브레인의 역할을 합니다. 결국 마지막까지 살아남게 되고요. 다음은 또 다른 생존자인 벤. 식료품점에서 일을 합니다. 술을 좋아하지만 술 때문에 사고도 났고요. 초반 성격은 건들거리면서 탈출하는데 협조적이지 않지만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면서 진지해집니다. 남을 살리려 하기도 하고요. 다음은 펀드 매니저 제이슨. 자기밖에 모르고 잘 빠진 몸매로 플레이보이로 나옵니다. 이기적인 성격으로 예전에도 친구를 없애고 살아남은 적이 있죠. 결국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듯 했으나 벤과 해독제를 차지하려 싸우다 죽게 되고요. 다음은 퇴역한 군인 사만, 아니 아만다.
Samantha?
군 파병 중 폭발사고로 부상을 당했고 등에 흉터가 있으며 밀폐된 공간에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하지만 군인 출신답게 상황 대처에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마지막에 죽음을 무릅쓰고 단서를 구해서 던지고 안타깝게 떨어져 사망합니다. 다음은 무려 구십삼 개 방탈출 게임의 경험이 있는 데니. 전형적인 오타쿠 너드 설정이죠. 가장 현실 감각이 없고 말이 많습니다. 이런 류의 영화에서 말이 많은 캐릭터가 항상 가장 먼저 죽는데 역시나 가장 먼저 죽음을 맞이하죠. 다음 광부 출신 트럭 운전수 마이크. 그는 이 멤버 중 가장 경계심이 없으며 가장 무난한 캐릭터입니다. 각 인물들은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고요. 결국 살아남은 벤과 조이는 게임 마스터를 죽이고 미노스에서 탈출하죠. 그리고 육 개월 뒤 벤과 조이는 다시 만났는데 조이는 우리를 가둔 사람들의 장소를 알 것 같다며 맨하탄으로 같이 가자고 합니다. 결국 벤은 같이 가게 되죠. 하지만 그들을 추적하고 있던 미노스 일당들은 비행기 추락 시뮬레이션을 하며 이 편을 암시하는데요. 저는 이 비행기 씬이 이 편의 시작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생존율이 사 퍼센트라고 직원이 말하지만 이들은 살아남은 사람이 없던, 즉 영 퍼센트인 방탈출에서 살아남은 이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살아날 거라 생각됩니다. 이 편 초반에 긴장감을 주는 장치로서의 역할이 될 거로 보이고요.
물론 쉽지 않게 살아날 겁니다. 비행기는 폭파가 되고 벤과 조이는 만신창이로 살아남고 또 그중 살아남은 몇 명이 이 편의 새로운 주인공들이 될 거라 보고요. 또한 일 편에서 자주 언급이 된 우텐유는 반전을 가지고 있는 인물로 나올 거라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그 역시 진짜 배후는 따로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비행기에서 살아남은 벤과 조이 일행은 그들의 본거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다른 지역에서 방탈출 게임을 당하고 있는 자신들과 같은 사람들을 어떤 모니터를 통해 보게 되죠. 그렇게 체계적으로 사람들을 죽이는 걸 알게 된 그들은 반드시 구하려 애쓰고요. 아마 본거지는 지하에서부터 꼭대기로 올라갈 거라 보입니다. 하지만 계속 감시당하는 느낌을 지울 수 없는데 꼭대기에 올라가서 우텐유를 보게 됩니다. 그는 엄청난 반전이 있는 인물일 거라 했죠. 아마 조이와 관련이 있지 않나 합니다. 그렇게 조이가 충격에서 헤어나지 못할 때 벤이 우텐유를 죽이려 하지만 갑자기 벤은 죽게 됩니다. 바로 비행기에서 살아남은 인물 중 한 명이 미노스와 같은 편이었던 거죠. 이게 이 편의 반전 중 하나라 생각합니다. 벤의 죽음에 정신을 차린 조이가 그 인물과 우텐유까지 죽여버리죠. 그런데 갑자기 그 모습이 화면으로 전환이 되면서 누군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바로 진짜 배후의 인물인데요. 마지막 장면에 그는 다른 지역의 방탈출에서 살아남은 인물과 조이를 산 또는 무인도로 유인하라는 무전을 남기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삼 편이 나오는 거죠. 네, 지금까지 이스케이프 룸 투의 내용을 예상해봤는데요. 물론 뇌피셜이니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개봉한다는데 어느 정도 맞을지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후스토리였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Yep. That's why they chose us.
And they all look.